안녕하세요. 맨날 수리합니다. 윈도우 텐을 설치하면 기본적으로 이런 화면일 텐데 요거를 그대로 쓰시면 컴맹 취급받을 수 있습니다. 왜냐? 일단 작업 표시줄이 안 그래도 이렇게 좁은데 쓸데없는 것들이 공간을 차지하고 있으니까요. 일단 코타나 음성인식 기능인데 국가나 지역에 따라서 이렇게 사용이 불가능하고 잘 되더라도 굳이 쓸 일이, 이거를 지워주겠습니다. 작업 표시줄의 빈 영역에서 마우스 우클릭해서 코타나 버튼 표시 체크를 빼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작업 보기 요거를 클릭하면 창이 여러 개 열렸을 때 한눈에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인데, 사실 이것도 잘 쓰지 않고 키보드 단축키 시작 버튼과 탭을 눌러서 이렇게 띄울 수가 있습니다. 이것도 지우겠습니다. 여기서 마우스 우클릭 한 다음에 작업 보기 단추 표시 체크 해제. 그 다음에 엣지는 그래도 자주 쓰니까 냅두긴 할 건데 이거는 좀 이따가 다시 말씀드릴게요. 그 다음에 탐색기는 키보드 시작 버튼과 알파벳 E를 눌러서 이렇게 열 수 있기는 한데 필요 없다면 지워주세요. 마우스 우클릭, 작업 표시줄에서 제거. 그 다음에 요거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, 이것도 거의 잘 안 쓰죠? 필요하면은 그냥 여기 검색에다가 스토어만 검색해도 이렇게 검색이 되니까 실행하시면 됩니다. 이것도 지워주고, 그 다음에 메일. 메일도 사실 뭐 네이버나 구글 또는 아웃룩을 보통 많이 쓰죠. 이것도 필요하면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되니까 지워주겠습니다. 마우스 우클릭, 작업 표시줄에서 제거. 그리고 제일 거슬리는 이것, 아까처럼 앱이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뭐 엣지 이런 식으로 앱이나 파일 같은 걸 검색하니까 필요할 수는 있어요. 요거는 윈도우 버전에 따라서 이렇게 검색 칸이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돋보기 모양 아이콘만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하지만 문제가 뭐냐? 여기 시작 버튼을 눌러서 그냥 메일 또는 뭐 아까처럼 엣지, 탐색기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면 아까 돋보기 모양 아이콘이나 이 검색 상자에 했던 거랑 똑같은 기능이에요. 그러니까 쓸데가 없는 거죠. 이 검색 상자를 지우는 방법은 마우스 우클릭, 검색, 숨김 하시면 이제 이만큼이나 깔끔해졌죠. 그 다음에 날씨, 기온 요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뭐 뉴스나 날씨 이런 걸 볼 수 있는데 굳이 이렇게 뉴스 볼 일도 별로 없고 보통 지금 날씨 말고 내일이나 주말이 더 궁금하지 않나요? 필요하시면 냅둬도 되는데 지우는 방법은 작업 표시줄의 빈 공간에서 마우스 우클릭, 뉴스 및 관심사, 아이콘 및 텍스트 표시를 끄기로 바꿔줍니다. 그럼 이제 아까 이 정도밖에 없었던 작업 표시줄이 이만큼이나 넓어졌죠? 즉 필요도 없고 공간만 차지하는데 이런 게 그대로 있으면 남들이 말은 안 해도 약간 컴맹으로 볼 수 있겠죠? 본 내용은 끝인데 작업 표시줄을 더 효율적으로 쓰고 싶다면 좀만 더 들어주세요. 아까 남긴 엣지 요거를 한번 열고 새 탭이나 이런 식으로 여러 개를 띄운 다음에 다시 엣지 아이콘을 누르면 이렇게 열려진 창만 확인이 가능합니다.
우리가 원하는 건 이런 건데 말이죠. 이렇게 즐겨찾기 아이콘을 만드는 방법과 열린 창들이 많을 때 이렇게 일일이 확인하지 않고 이렇게 하나씩 띄우는 방법, 그리고 작업 표시줄을 이렇게 세로로 바꿔서 넓게 쓰시는 방법 등이 필요하다면 댓글도 참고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
난 늘 수리야, 맨날 수리야.